여러분께 건강에 대한 다양한 정보 드리는 시간입니다. 건강 삼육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일찍부터 찾아온 무더위가 갈수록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폭염 속에서 건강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나 건강관리법 소개해드리는 시간 마련을 했는데요. 오늘은 씨엔씨 한의원의 김순렬 원장 연결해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름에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특히나 요즘에 습도도 높아서 후텁지근하다 보니까 빨리 지치는 것 같거든요.
네네.
실제로 무더운 여름에 기력이 빨리 쇠약이 되는 건가요?
네, 이 날씨가 더워지면 체온이 상승하게 되는데요.
네.
우리 몸은 이 체온을 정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혈관을 확장하게 됩니다. 이때 혈압이 떨어지고 땀이 나가고 근육이 늘어지게 되고요. 이렇게 혈압이 떨어지면 기운이 많이 빠집니다.
음.
또 땀이 나가면서 수분 손실과 에너지 소모가 발생하기 때문에 평소보다 훨씬 빨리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이렇게 지친 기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이나 차, 한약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름철에 무더위는 이제 기와 혈을 모두 소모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를 올려주는 인삼이나 황기, 대추, 계피 등의 약재가 도움이 되고요.
음. 네.
또 이 혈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고단백, 고지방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삼계탕이나 뭐 장어구이 등을 찾게 되는 것이고, 예, 한약재로는 당귀, 천궁, 곽향, 박하 등이 많이 쓰입니다.
음.
특히 여름에는 위나 장이 냉해지기 쉽고 각종 세균이 번식하기 쉽기 때문에 식중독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항균 작용이 강한 생강류를 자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름철에 야외 활동이나 일을 하다 보면은 땀을 많이 흘리게 되잖아요.
네.
과도하게 땀을 흘려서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은 우리 몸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건가요?
네, 여름철 야외 활동은 필연적으로 땀 분비를 유발하는데요.
네.
이렇게 몸에서 수분이 과하게 빠져나가는 것을 탈수증이라고 합니다.
음.
보통 전해질인 나트륨의 부족에 의해서 발생하고요. 이 소금기가 땀과 함께 빠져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고도의 탈주, 탈수증이 생기게 되면은 발열이나 경련이 따라오게 되고요. 심하면 실신이나 혹은 혼수 상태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야외에서 장시간 강한 햇빛을 받아서 오는 일사병이나 상한 음식을 먹어서 생기는 설사나 구토 등도 탈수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수분 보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건가요?
네, 우선 기온이 너무 높은 환경이나 강한 햇볕 아래에서 장시간 노출되는 것을 피하셔야 되고요. 나트륨과 같은 전해질이 풍부한 음료나 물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이 수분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류를 자주 드시는 것이 좋겠고, 한약 중에는 생맥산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음. 네.
인삼과 맥문동 두 가지 약재를 혼합해 만든 약이고요. 이 생맥산뿐만 아니라 공진단도 여름철 부족해질 수 있는 기와 혈을 보충해주는 좋은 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또 여름에는 덥기 때문에 커피를 마셔도 아이스 커피를 마시고 빙수 등 찬 음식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찬 음식을 또 너무 많이 먹는 것도 몸에는 좋지 않겠죠.
네, 이 사람의 내장은 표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스커피나 아이스크림 같은 냉음료 혹은 찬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액의 온도를 쉽게 내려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더울 때 냉수 한 사발, 빙수 한 그릇 마시고 나면 시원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찬 음식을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오히려 체온이 너무 급격히 떨어지거나 장이 한기를 견디지 못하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져 버립니다.
음.
그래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하고 세균 감염이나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이나 차를 마시는 게 좋을까요?
네, 뭐 제철 과일이나 채소로 만든 음식이 제일 좋겠죠. 이 오이나 당근 같은 채소는 수분 함량도 풍부하고 영양 성분도 우수합니다. 수박은 수분이 풍부한 과일의 대명사고요. 녹차나 국화차 같은 허브차를 시원하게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요즘 기온이 높다 보니까 밤에도 열대야가 발생해서 잠 못 이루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께는 어떤 음식을 추천하세요?
네, 체온이 올라가면 몸에서 열이 나고 땀이 나면서 몸이 전체적으로 무거워지거든요. 이때 몸을 식혀주는 좋은 차가 결명자차입니다.
네.
예, 결명자에 함유된 안트라퀴논 성분이 몸을 시원하게 만들어주고요. 또 알로에의 에모딘 성분도 몸의 열을 식혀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음식들이 잘 상하기 때문에 식중독에 걸리는 사례도 많잖아요.
네.
상한 음식을 잘못 먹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 상한 음식을 먹게 되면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구토, 설사, 발열, 발진 등입니다.
음.
먹은 음식을 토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갑자기 열이 나거나 피부에 발진 혹은 두드러기가 생기면 곧바로 병원이나 한의원을 찾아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평소 식사 시에 생강을 조금씩 곁들여 드시면 여름철 식중독을 예방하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
네. 그리고 앞서서 고단백, 고지방식, 특히나 보양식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보양식을 먹는 게 기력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건가요?
네, 여름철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에너지 소모가 아주 많다고 했는데요.
네.
그 에너지 소모를 보충하기 위해서 고단백, 고지방 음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음.
그래서 삼계탕이나 뭐 장어구이, 등심구이, 갈비찜 등이 좋은 영양원이 될 수 있고 기력 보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무턱대고 먹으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뭐 체질별로 먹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그런가요?
네, 일단 소화기관이 튼튼한 사람들은 가리지 말고 드셔도 좋겠고요.
네.
기본적으로 장이나 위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기존 가지고 있는 질병에 따라서 어, 음식을 조금 주의해서 드셔야 되고요.
음.
또 우리가 뭐 사상체질에서 소음인은 닭고기만 먹고 소양인은 돼지고기만 먹으라는 체질식이 있기는 한데요. 이렇게 체질별로 음식을 나누어 먹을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음식은 영양 성분에 따라서 골고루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나기 위해서 평소에 신경 쓰면 좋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종합적으로 정리해 주시죠.
네, 사람은 이 삼십육 점 오 도의 체온을 유지하고 사는 항온동물입니다. 그래서 항상 에너지가 부족하고요. 특히 외부 환경이나 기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겨울에는 추위를 이기려고 에너지가 소모되고, 여름에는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고, 또 환절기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에 적응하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그래서 계절에 맞게 항상 준비하는 자세를 가지시는 것이 좋겠고요. 적당한 운동과 영양 공급에 만전을 기하시고 과로나 과식, 스트레스 등을 피해 주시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건강 삼육오, 오늘은 씨엔씨 한